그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내 죄를 용서하시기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는 것, 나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 나를 의롭다 하기 위해서 부활하셨다는 것, 하늘 보좌 우편에 앉으셨다는 것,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신다는 이 사실이 뭐예요? 복음입니다.
이로 말미암아 내가 또 이 고난을 받되 부끄러워하지 아니함은 내가 믿는 자를 내가 알고 또한 내가 의탁한 것을 그날까지 그가 능히 지키실 줄을 확신함이라.
사도 바울은 지금 감옥에서 죽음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죽음의 위기와 어려움 가운데 평안을 누리고 있어요. 그 평안, 그 기쁨의 이유가 전혀 기뻐할 수 없는 환경 가운데 그가 기뻐하고 평안을 누릴 수 있었던 이유가 뭐냐면 복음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19세기 이후로 특별히 똑똑하고 이성적이고 젊은 사람들일수록 자신을 그리스도인이다 이렇게 말하면서 비이성적인 동정녀 탄생의 교리나 예수님이 물 위를 걸으신 기적의 역사나 그분의 부활이나 이런 중요한 기독교의 교리는 잘 믿지 않으면서 기독교의 윤리, 이웃을 섬기며 이웃을 사랑하며 살아가는 이 삶이 그리스도인의 삶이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이 위기 가운데 여러분에게 위로를 주고 평안을 주고 하는 것이 여러분들이 윤리적으로 살았기 때문에, 값진 인생을 살았기 때문에 그 산 삶이 나에게 위로를 주고 평강을 주는 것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그 살아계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세상에 오셔서 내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 십자가에 죽으셨고 부활하셔서 지금도 나와 함께 계신다라고 하는 이 교리가 나에게 위로를 주고 나에게 평안을 가져다 주는 것입니까? 기독교의 가르침이 아닌 기독교의 교리가 복음이라는 거예요. 그가 지금 이 죽음의 순간에 위로와 평안을 누리는 것은 이웃을 사랑하며 살았던 자신의 삶 때문이 아니고 자신이 주를 위해서 수없이 고생하고 복음을 위하여 수고한 업적 때문도 아니고 지금 이 시간 내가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것, 평안을 누릴 수 있는 것은 이미 영원전에 자신의 뜻대로 나를 선택하셨고 그리고 내 행위와는 아무런 상관이 없이 내가 그리스도의 원수로 행할 때, 내가 교회를 박해할 때 그분이 은혜대로 나를 불러주신 그 부르심, 그것이 나에게 위로가 되고 힘이 되고 오늘 이 시간에 기쁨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으로, 그 말은 하나님이셨던 그분이 사람의 몸을 입고 이 세상에 오신 이 사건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신을 계시하신 사건이다, 그 말이에요. 내가 위기가 오나 어려움이 오나 주님, 나는 거룩하게 살지를 못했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나를 사랑하신 것을 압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내 자신을 주님께 맡깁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분께 맡기지 못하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은 뭘 믿는 거예요? 예수님이 누구신지, 그분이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내 자신을 예수님께 맡기지 못하십니까? 우리가 그분에게 우리 자신을 의탁하지 못하십니까? 왜요? 그분이 나를 사랑하신 것을 믿지 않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다윗의 씨로 이 세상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라, 기억하라, 기억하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분이 누구신지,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무엇을 하셨는지 기억하라. 그리고 그것을 의지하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감옥에 갇혔습니다. 살든지 죽든지 오직 내 몸에서 그리스도를 존귀케 하려 하노라. 그리스도를 만나고 나니까 삶의 목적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은 내가 좋은 사람이 되려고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만날 때, 그분의 사랑을 경험할 때 그리스도인의 아름다운 삶이 나오는 것입니다. 지금도 여러분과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오늘 하루하루의 삶을 믿음으로 살아가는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는 복음의 실천보다 복음의 교리를 먼저 믿고 의지하는 여러분들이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루 또 하루가 늘 새로워.